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게임 재밌게 플레이어를 노력하는 남자 가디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공지를 하나 갖고 왔는데요. 오늘 이렇게 공지를 찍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팬닉을 정하기 위해서예요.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시청자분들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좋지만 다른 방송하시는 분들처럼 팬분들을 부를 수 있는 닉네임 같은 게 있으면, 팬닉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생방송 도중에 팬닉을 추천을 받았고 총 5가지의 팬닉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투표를 받기 위해서 투표함을 열려고 해요. 그래서 영상 댓글이나 혹은 영상 설명란을 보시면은 투표를 할 수 있는 그게 열려 있으니까 이렇게 가디언 YouTube 시청자들의 팬닉 정하기 이렇게 되어 링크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가디언 유튜브를 사랑해주신 많은 시청자분들을 통틀어 부를 멋진 팬닉을 정해봅시다 라고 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닉네임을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여러분들 닉네임 그냥 뭐 저는 가디언이니까 가디언이라고 적고, 그 다음에 가장 멋진 예쁜 팬닉을 정해주세요. 중복 가능입니다. 그래서 뭐 얘만 선택하고 싶으면 얘만 선택하면 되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가장 예쁜 것들 하나씩 한두 개 정도 정해주시고 혹은 더 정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마음껏 정해주시고 체크해주시고 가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5가지 팬닉, 가디건, 가디언즈, 언청자, 수호자, 수호천사 팬닉 이외로 생각하신 멋진 예쁜 팬닉이 있으시면 적어주세요. 뜻 이유가 함께이면 더 좋습니다. 뭐 여러가지가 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이 닉네임을 팬닉으로 쓰면 멋질 것 같다, 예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거를 하나 정해주시면은 거기에 따라서 제가 이 투표 창에가를 하던 아니면은 또 다시 새로운 투표를 열던 간에 해서 네, 그 확인을 하고 네, 이후에 천천히 생각을 해봅시다. 저희끼리. 투표는 5월 1일까지 진행될 것 같고요. 5월 1일 전까지는 계속해서 투표를 하시고 수정도 하시고 가능하니까 참고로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구글 로그인을. 이렇게 해서 짧게나마 공지 영상으로 찍어봤는데요. 이거 이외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에다가 댓글 적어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9시에 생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